네, 오늘 국회에선 미세먼지 해소, 경유세 인상이 해법인가라는 제목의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슈플러스 장한지 기자와 얘기해 보겠습니다. 장 기자, 경유세 인상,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인가요?
네, 대통령 직속 재정개혁특별위원회가 쏟습니다.
네.
위원회는 지난달 26일에 미세먼지 저감과 환경보호를 위한 친환경적인 세제 구축이 필요하다면서 그 일환의 하나로 경유세 인상 방침을 밝혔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기재부는 지난 6일에 이호승 1차관을 통해서 경유세 인상은 미세먼지와 관련해서 검토해야 할 대상이라면서요.
네.
현재 100대 85 정도인 휘발유 대비 경유 가격을 100대 93 정도로 맞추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환경부도 강력한 경유차 감축 로드맵을 확정하고 부처 간 협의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네. 네. 그런데 애초에 왜 경유 가격이 휘발유보다 이렇게 저렴하게 된 건가요?
사실 국제시장에서는 경유 가격이 휘발유보다 같거나 비싼 경우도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경유 가격이 비싸다기보다는 휘발유가 비싸다고 보는 게 정확한데요.
네.
원래도 가격 차이가 있었지만 이명박 정부 시절에 저탄소 녹색성장 기조를 내세우면서 온실가스 감축 정책의 하나로 휘발유에 이런저런 세금을 붙이면서 가격차가 더 크게 벌어진 겁니다.
네. 네. 네.
여기에 클린 디젤 정책이라면서 경유차에 각종 감면 혜택을 주면서 경유차가 크게 늘고 경유 소비가 증가한 측면도 있습니다.
네. 네.
휘발유 가격을 내리는 게 아니라 경유세를 올리는 방식으로 기름값을 상향 평준화하겠다는 게 문재인 정부 발표 내용입니다.
네, 뭐 환경을 생각하면 오일 소비를 줄이는 게 맞는 방향이긴 한데 썩 개운하진 않네요. 근데 이게 경유차가 미세먼지 주범인 거는 맞기는 맞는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 그렇게 인식이 되고 있긴 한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 오늘 토론의 발제를 맡은 김갑순 교수의 말입니다.
네. 네.
김 교수에 따르면 지난 2011년 1억 184만 배럴이었던 경유 소비량은 2015년엔 1억 2,170만 배럴로 21% 증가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같은 기간 미세먼지 배출량은 2011년 1만여 톤에서 2015년 8천여 톤으로 오히려 26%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즉 경유 소비와 미세먼지 배출은 상관관계가 없거나 있어도 그 영향이 공장이나 비산먼지 등 다른 요인에 비하면 미비하다는 것이 김 교수의 말입니다.
네. 네.
한마디로 미세먼지가 심각하고도 시급한 사회 문제로 대두가 되자 정부가 엄한 경유차의 화살을 돌려서 슬그머니 세금이나 올리려 하는 꼼수를 부리고 있다는 것이 김 교수의 지적입니다.
네. 뭐 그래도 어쨌든 경유세를 올려서 경유 사용을 줄이면은 미세먼지가 줄기는 주는 거 아닌가요? 어쨌든?
네, 그것도 그렇지 않다는 것이 김 교수의 발표 내용입니다.
네.
2017년 4대 국책연구기관의 공동연구에 따르면 경유 가격을 휘발유 가격의 90%로 올려도 국내 미세먼지 저감은 0.2%로 미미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네. 그럼 뭐 경유세 올리는 거랑 미세먼지 줄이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네요?
네, 일단 토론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미세먼지 해소 방안으로서 경유세 인상은 하책 중에 하책이라는 것이 김 교수의 말인데요.
네. 네.
김 교수는 미세먼지 해소 명분으로 경유세에 대한 급격한 인상은 금연 효과가 전무한 것으로 나타난 2015년 담배세 인상이 재현이 될 것이라는 냉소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올라간 세금은 정부 입장에서 정책 효과가 미비한 것으로 나타나도 어쨌든 세수 증대로 이어지는 만큼 정책을 철회하지 않고 인상된 세금을 그대로 유지할 것이라는 게 김 교수의 말입니다.
네. 네, 뭐 미세먼지 핑계로 정부가 은근슬쩍 주머니 털려는 거다라는 말로 들리는데 다른 말들은 또 어떤 게 나왔나요?
네, 경유차가 그렇게 문제라면 경유세를 인상하는 방식이 아니라 현재 993만 대인 경유차 가운데 노후 경유차에 해당하는 266만 대의 정책과 예산을 집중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세금을 늘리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신차 교체 그리고 저감장치 장착 비용을 지원해주는 등의 방식으로 노후 경유차 문제를 해결하고 또 일반 승용차가 아니라 경유차 미세먼지 배출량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화물차에 정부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 김 교수의 지적입니다.
네. 네. 네.
무엇보다 정책과 예산의 우선순위를 이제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배분해야 한다는 건데요.
네.
미세먼지 1톤을 줄이는데 공장 배출과 불법 소각 단속은 15만 원이 들어가는 반면 전기차 지원에는 1억 원이 소요된다는 것이 김 교수의 지적입니다.
네. 네.
김 교수는 수년간 초미세먼지 발생량의 10%를 차지하는 선박 항만 예산은 전체 미세먼지 예산의 1.5%에 불과할 정도로 정책과 예산 배분이 주먹구구식으로 이뤄지고 있어서 이에 대한 개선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뭐 경유차 산 게 죄도 아니고 정부가 좀 제대로 된 미세먼지 대책을 내놨으면 좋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